이백이십이, 이백이십이. 아, 이거 왜 이상해. 자꾸 뒤로 들어가. 이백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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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십이. 저기 뒤에 있네. 이백이십이 왔어. 자, 밑에 먼저 여기 단어 시험 밑에 거 먼저 들어갈게요. 모빌리티 여기 쭉 보이지? 거기 단어 시험 먼저 알려드립니다. 일 번 모빌리티 이동성. 이거 없으니까 써야 돼. 모빌리티 이동성. 이동성. First one, mobility, sensitivity, sensitivity, accuracy. 그 다음 responsibility까지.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Okay, so mobility 이동성, sensitivity 민감함, accuracy 정확도, responsibility 책임감. Good. Creativity는 창의력이죠. 과연 뭐가 뭐가 답일까? 맨 위에부터 읽어봅니다. 땡땡은 provide 제공한다, change 바꿔줘. 뭐를 바꿔줘? 우리 환경을 바꿔줘. environment. 누구에게? Journalist, journalist 누구예요? 기자예요. 기자에게 환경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바로 이거야. Newspaper story, 자, 신문 기사, television report, 티비 보고서, and even early 조기에 이른 online reporting, 온라인에서 리포트 보고하는 거. 온라인 뉴스 prior to 시험이야. 뭐뭐 이전에. 전치사예요. 뭐뭐 이전에. Newspaper 옛날에 신문 봤죠. 텔레비전, 티비 봤죠. 그리고 온라인으로 옛날에 봤다고? 아, 옛날 초기의 온라인 리포트 방식. Prior to 뭐 하기 이전에 communication technology. 자, 기술, 통신 기술 such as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이전에, 스마트폰, 태블릿 이전에 썼던 이런 것들은, 잠깐만요.
Okay, so prior to 이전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시절 이전에 있는 신문, 티비 기사 이런 것들은 동사 여기 있네. Require 요구했다. 뭐를 요구했어? Central place. 아, 이거 시험이에요. Central 중심의. 하나의 중심이 될 수 있는 place 장소를 요구했어요. To which 그리고 거기에다가 to which 보세요. 뒤에 있는 to를 땡겨온 거야. 이 장소에 이렇게 해야 돼. To which 이 장소에다가 reporter 그 기자는 submit 하겠죠. Submit 시험입니다. 제출하다. 그 기자는 제출할 거야. 뭐를? 자기가 지금 가져온 신문 기사, 뉴스 보도를 제출하겠죠. 어디에? 어떤 그 중심의 곳. 예를 들면 중앙일보는 여의도에 있나? 그런 거 동아일보, 중앙일보, 조선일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 그 가장 중심이 되는 뭐 여의도나 강남에 있겠지? 거기에다가 리포터 기자가 제출해야 됐어. 자기가 보도한 자기가 지금까지 뭐 조사해온 그 뉴스 스토리를 거기다 제출해야죠. 뭐 하려고? Printing, 인쇄해. 옛날 신문이야. Broadcast 뭐해? 시험이거든. 방송. 엠비씨가 바로 그래서 B예요. 방송하다. 에스비에스에서 B도 방송해요. 아니면 포스팅 게시하다. 그래서 그 곳에다가 여의도까지 가서 아이고 제가 이거 이번에 조사해 왔어요. 리포터가 다 그렇게 직접 제출했어요. 그러나부터 갑니다. Now 이제는요. 리포터는요. 지가 직접 shoot 촬영 촬영해 record 녹화해 and type 직접 써. 어디다가 directly 직접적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이걸 다 녹화해. 그리고 post 올려 게시하다. 뭘 게시해? 그 뉴스를 instantly 즉시 시험이에요. 그리고 즉시 이것을 올려. 즉시 업로드해. 그래서 지금이 실시간이야. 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뭐 연설을 한대? 그럼 거기 앉아서 내가 기사 쓰지. 그게 실시간으로 올라가야 네이버에. 바로바로. Journalist 이제 기자들은요. Do not need 필요하지 않습니다. Report a central location. 자, 더 이상 여의도 같은 중앙의 위치에 갈 필요 없어요. 더 이상 사무실 안 가도 돼. Where 어느 사무실인데요? They contact 연락해 source 그리고 type 유형이나 아니면 edit video, edit 편집 이 모든 걸 편집하고 타이핑하는 이곳으로 안 가도 돼. 스토리는요. 야, 어렵다. Instantly랑 똑같은 뜻인데 안 해도 되겠지. 즉각. 즉각적으로 외우진 않을 거야. 이렇게 긴 거 언제 외워? Instantaneously. Instantly만 알면 돼. 즉각적으로 써. 샷이 뭐야? 이 총 쏘다도 아니고 이거 뭐야? 아, 촬, 영, 돼. 왜 되다야? 앞에 be동사 있는 거 봤어? 여기 노란색으로 가볼까? Be 보이. 아, 노란색인데 왜 이게 나와? 헷갈려 또 이러면 색깔을 맞춰야 돼. Be written 쓰여져, be shot 촬영돼, be made 요게 병렬 구조. 아, one and two and three 이런 거 이제 고등학교 때 가면 많이 나올 거예요. and가 누구 연결하냐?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이야기는 즉각적으로 written 쓰여져, shot 촬영돼, and made available 이용 가능합니다. 누가? 온 세상. 한마디로 내가 지금 윤석열 아까 말했죠. 연설하면서 써, 바로 촬영해, 그 다음에 바로 쏴. 이 뉴스 사이클은요. And thus 그러므로 the job of the journalist, 우리 기자의 직업은 never take a break. 이제 못 쉬어. 매일매일이 일상이 뉴스야. Thus 그래서 이십사 시간 뉴스 사이클은요. emerge 나타났어요. From rise of the cable T V 조선 뭐 제이티비씨 이런 거. 이 케이블 티비의 상승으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이제는 뉴스를 해요. 연합뉴스 하루 종일 뉴스만 해. 오케이? So 케이블 티비로서 twenty-four 이것은 thing of the past, 뭐 과거의 것이 됐다고. 이십사 시간 뉴스 사이클 from the rise of the cable T V, 케이블 티비의 상승으로 인해서 emerge 나타난 이십사 시간 사이클은 어 이제 과거의 것이에요. 이제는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그 사이클은 그냥 계속 이거야 시험입니다. Constant 끊임 없는. 그렇지. 이십사 시간이 뭐야? 아예 끊임이 없단 얘기. 끊임 없는 형용사로 외워. 이제 끊임없는 것이 되었다. 자, 그럼 뭐야? 아, 뭐가 들어가야 돼? 그리고 여태까지 얘기했어. 자, 이제 즉각적으로 합니다. 즉각성이 없네. 그럼 책임감 얘기냐? 정확도냐? 아니면 창의력이야? 아니면 민감해야 돼? 아니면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이동성이 필요해? 뭐야? 일 번이에요. 이동성. 이게 뭐냐면 아, 내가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 있어야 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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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래서 답은 모빌리티 파란색만 시험이에요. 이거 샷 아니에요. Headshot 할 때 그건 총 쏘다고. Next, creativity. 어, 삼 번 보기가 여기 나와. 창의력은 스킬이야.
명사 다음에 또 명사지. 못 빠졌어. That 관계대명사. Creativity, 창의력은 능력이야. 그리고 우리는 consider, 여겨, uniquely 시험입니다. 고유하게. 깔맞춤해야지. 고유하게, 고유하게 human, 인간만 갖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고유하게 인간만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창의력이야. 자, 원숭이가 창의력이 있을까요? 개미가 창의력이 있을까요? 고유하게 인간만 갖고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For all of the human history, 역사상 we have been, 우리는 가장 창의적인, 이거 뜻 잘 봐. 존재였어요. Being이 혼자 있으면 존재야. 우리는 가장 창의적인 존재였어. 어디에? 지구상. 새도 물론 자기의 nest를 만들고요. 개미는 자기의 굴을 만들어요. But 그런데 no other이야. 아무도 없다. 전체 부정. 지구상 누구도 없어. 종이죠, 이거. 그 어느 종도 없어. Comes close to, 따라오다. 따라올 자는 아무도 없어. 뭘 따라와? Level of creativity. 이 창의력의 수준까지 따라올 수 있는 species, 종은 no! 없어요. 누가? 우리 인간이 디스플레이하는 시험이야. 보여주다. 동사예요. 명사도 돼요. 보여주다. 그래서 명사로는 뭐야? 전시잖아. 전시, 전시회 할 때 전시. 우리 인간이 보여주는 이런 창의력을 따라올 자가 없어. However, 그러나 just in the last decade, 이럴 수가. 지난 decade 동안 십 년이죠. 지난 십 년간 we, 우리는 acquired, 얻었어. ability, 능력이 얻었어. 무슨 능력? To do amazing thing. 엄청난 것들을 해요. 뭘로? 컴퓨터로 엄청난 걸 해. Like 예를 들면 로봇을 만들었어, 우리가. With the artificial intelligence. What is artificial? 인공적인 지능. 그게 뭐야? 첫 글자 따봐. A, I. 그게 바로 이거야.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라고 해도 돼요. With the A I boom. 에이아이가 붐을 일으켰어요. 붐이에요. 자, 에이아이가 엄청난 상승세야, 지금 이천십 년부터. 컴퓨터는요. 아, 인간만 갖고 있었던 컴퓨터 이제 얼굴을 이거 해요. Recognize 시험이다. 인식 좋습니다. 얼굴을 인식하고요.
Translate 하고요. 이것도 볼 거야, 안 그러면. Translate 뭐예요? 번역해요. 이거 진짜 중요한 단어야. 언어를 번역하고요. 파파고 돌리고요. 몇 명 돌린 사람 있잖아, 지금. 어? 얼굴도 인식하고요. 컴퓨터가 번역도 해주고요. 또 이건 말도 안 돼. Take call 뭘 받아? 전, 화, 받아. 야, 너네 핸드폰이 너 전화 받아? <laughs> 전화 받아줘. <laughs> 전화 받아줘요. Write poem 말도 안 돼. 시를 쓴다고 컴퓨터가 에이아이가. 자, 이번엔 여러분 아는 거야. Beat player, beat 이기다. 그 선수를 이겨요. At the world's most complicated board game. 가장 이거 한 게임에서 시험이죠. 복잡한. 지구상 가장 복잡한 보드 게임에서 사람을 이겨. 그게 뭔데요? 바 우리나라 거잖아. 바둑. 아, 이거 중국 거던가? 바둑에서 이세돌 씨를 이겼잖아. 알파고가 그 얘기야. 얼굴 인식해요. 언어도 전화도 받아도 시도 써. 나 시 쓰는 에이아이 못 봤는데. 자, 알파고요. 아주 복잡한 보드게임 바둑에서 인간을 이겨요. To name a few things 몇 가지만 말하면 이런 뜻이야. 몇 가지만 말하자면 to name a few things 몇 가지만 말하면 이런 엄청난 것들을 해요. All of a sudden 이게 바로 한 단어로 이거죠. 무슨 리? Suddenly. 갑자기 we must face 우리는 이제 face했어. 직면하다. 우린 지금 직면하고 있습니다. Possibility 뭐죠? 아까 말했어요. 가능성 왼쪽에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러한 가능성이 있어. That 더하기 완문할 가능성. Our ability to be creative. 야, 인간만 갖고 있던 그 창의력은 이거 어렵다. Not 땡땡. 이게 아니네 이제. 더 이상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일 번 unrivaled, 라이벌이 없는. 이 번 배우는. 삼 번 시험이거든. 보편적인. Universal 보편적인. 보편적인. 이거 어려워. Ignored 무시. Challenged 도전. 근데 앞에 not이야. 다른 말로 자, 우리의 창의력은요 더 이상 인간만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에이아이도 있어. Is not 삼 번에 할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답 삼 번이 아니에요. 보편적인 게 아니다. 보편적인은 남도 갖고 있어야 돼. 근데 인간만 갖고 있었다며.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창의력은요 이제 우리만 갖고 있는 게 아니야. 한마디로 뭐야?
오 번은 not이 빠져야 돼. 도전됐다라고 해야 돼. 근데 not이야. 답 일 번이에요. 오, 잘했어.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Not unrivaled. 내가 제일 싫어하는 영어 중에 하나야. 앞에가 뭐 붙었어? Not이지. 뒤에가 뭐 있어? un이지. 그럼 뭐야? 부정이 부정을 먹어버려. 그럼 어떻게 돼요? 긍정이에요. 라이벌이야 그냥. Not unrivaled가 뭐냐면 not 라이벌이 없는 게 아니다. 그 말이 뭐야? 라이벌이 생겼다. 이렇게 해석하죠. 자, 이제 우리의 창의력은요. 라이벌이 생겨났습니다. 그 라이벌 이름은 A to the I. 이제 에이아이랑 창의력을 싸워야 돼. 이런 아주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자, 옆에 그것도 봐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바로 옆에 그 시계 모양 있지요. 시계 모양 갑니다. 어, unit what four 맞죠? 나 없는 것 같지, 그 그림? 여기 있다. 자, 오늘 두 개 남았습니다. 이제 스마트워치요. 요거 그냥 저기만 할게요. 답만 볼게요. 여러분, 이거 오 번이에요. 오 번이에요. 자, 일치하지 않는 거거든. 그럼 하나씩 읽어보면 되는데 오 번에 왜 업그레이드 오류를 피하려면 배터리 잔량 표시가 두 칸은 되어야 한다. 일치하는 거구나. 미안하다. 일치하는 거. 업그레이드 오류를 피하려면 여기 있다. 그대로 이거 해석해 놓은 거야. Upgrading error, 업그레이드 오류를 avoid 피하려면요. 배터리 잔량, 배터리 레벨이 two bar, 두 칸은 있어야 된다. 여기 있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요 문장 그대로 해석한 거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마지막 질문. The main difference 또 나왔네요. 자, 주된 차이. 누구 차이? Between 에이아이와 and B. 어디서 많이 보였지? Between A and B. 에이아이 로봇과 일반 로봇의 차이는요. Ability, 능력에 있습니다. 무슨 능력? Of the robot. 로봇과 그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의 능력에 있어. 무슨 능력? To make decision. 뭐 하냐? 결정할 능력. 에이아이 결정해요? 네. 에이아이는 스스로 결정해요. 알파고 보세요. Normal robot. 야, 로봇 청소기 혼자 결정해? 야, 로봇 청소기 네가 맘대로 청소해. 아니요. 인간이 눌러줘야 되거든요. 결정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그 둘의 주된 차이야. 에이아이는 결정 가능, normal robot 결정 불가능. And learn, 그리고 배우고요. Adapt to 시험입니다. 시험은 파란색이에요. 너무 중요한 단어라. 적응하다. 그런데 to가 있어요. 뭐뭐에 적응하다. 자, 배우고 적응해. 에이아이는 적응할 수 있어. 어디에? Its environment? 환경에. Based on 뭘 가지고, 뭘 기준으로, 뭘 기초로, 데이터 자료를 기초로. 어디서 갖고 온 자료? 그 센서.
센서에서 가져온 기초, 아, 데이터, 자료를 기준으로 그 환경에 적응하는 걸 배워요. 예를 들면 if 만약 똑같은 상황, 아직 아무 상황도 안 나왔어요. 나 밑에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네? It will adapt to 어 적응하다, 환경에 적응해요. To be more specific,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Normal 로봇은 보여준다. 자, 아까 어디 갔니? 환경에 적응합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어디서 그 센서에서 있는 가, 센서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이거 B로 가시면 안 돼요. 이거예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 여기서부터 들어가야 돼. 자세하게 말하면 지금부터 자세한 설명 들어가요. 일 번 normal robot. 일반 로봇은 밑에 있죠? 시험 아니야. 결정론적인 behavior이야. 한마디로 주인이 이미 결정해놨어. That is 즉 for a set of input. input이 있어야 돼. 시험이거든요. 입력. 여긴 입력 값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아. 우리가 버튼을 눌러야 돼. 입력을 해야지 the robot은 produce the same output. 그만한 아웃풋을 내지요. 뭐가 나와? 아웃풋, 결과물. 또는 입력을 했으면 뭐가 나와야 돼? 출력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So that is for a set of 입력. 우리가 딱딱딱 입력해 놓으면 로봇은 똑같은 결과물이 나올 거야. 그래서 결과물 시험입니다. 오케이, so 입력을 하면 결과물이 나와요. 다음, 그것은 환경에 적응해. 아니면 예를 들면이 나와야 돼요. 그것은 환경에 적응해. 자, 지금 로봇 얘긴데요. 왜 환경에 적응해요? 일반 로봇이야. 일반 로봇은 결정론적이야. 한마디로 우리가 입력한 만큼만 결과물이 나와. 그것은 상황에 적응해? 아, 적응력이 없다니까요. 얘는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이야. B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 번으로 가야겠죠. For instance, 예를 들면, 잠깐만요. Sorry. 자, for instance, 만약 if faced with 직면하면 뭘 직면해? 똑같은 상황을 직면했을 때 such as 예를 들면 running into an obstacle. 자, run into 시험입니다. 요거, 요거, 요렇게요. 직면하다. 똑같은 뜻이야. 자, run into 직면하다. 원래는 우연히 마주치다인데 그냥 obstacle을 직면하면 이렇게 해도 돼요. obstacle 시험이거든요.
장애물. 장애물. 아, 장애물. 어, 만약 faced with the same situation, 똑같은 상황을 직면했어요. Normal 로봇, 일반 로봇이 예를 들면 어, 장애물을 직면했어. Then 그러면 앞에 장애물이 나타나서 로봇 청소기가 왔다가 앞에 벽이 있어. 그러면 그 로봇은 always do the same thing. 맨날 똑같은 거에. 예를 들면 go around, 둘러가기, 둘러가기가 뭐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돌아가기, 돌아가기, 미안. 돌아가요. 집에 로봇 청소기 나는 없어서 모르겠는데 앞에 로봇 청소기가 가다가 어디 부딪히면 그 옆으로 돌아가겠죠? Obstacle, 장애물을 어느 쪽으로만, 특이하지? 왼쪽으로만 돌아가. 내가 장애물이 있어? 그럼 항상 왼쪽으로 돌도록 얘는 프로그램이 돼 있는 거야. 그러나 에이아이는 달라요. Two thing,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일반 로봇이 cannot, 못하는 거. 일 번 결정합니다. 이 번 경험에서 배웁니다. 알파고. 결정하고 경험에서 배워요. 또 시험이었죠, 아까? 환경에 적응해. 누가 아까 내가 it은 뭐랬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건 누구였죠? 에이아이. 에이아이 로봇은 환경에 적응해요. And may, 그리고 do something, 뭔가를 하는데 뭔가 다른 걸 해, 매번. 매번 그 상황이 직면되면 항상 다른 걸 떠올려. 그러니까 바둑도 둘 수 있는 거야. 에이아이 로봇은 try to push it, 밀어낼 수도 있어요. 그 장애물을 out of the way, 너 비켜, 밀어내거나 아니면 로봇 청소기는 왼쪽으로만 도는데 얘는 새로운 루트를 뚫어. 아니면 목표를 다시 설정해서 바꾸는 것도 할 수 있대. 여기서 it을 잘 봤어야 돼. 이 it이 바로 에이아이 로봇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로봇은 환경에 적응한다. 이렇게 가주셔야 되죠. 하지만 normal 로봇은 그렇지 못해요. 그럼 몇 번이야? C, A, B 체크하시고요. 사 번으로 가주세요. 이거 좀 어려웠다. B로 갈 수도 있겠어. 잘못 보면. 왜냐하면 <laughs> 뒤에 environment에 adapt to만 보고 또 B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어려웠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